네, 똥박스만 처리하는 똥손 흑우 포부남 인사 올립니다. 와, 자, 이제 다섯 번째 박스고요. 오늘 이벤트는 여섯 번째 박스가 없으니까 일단은 없겠네요. 혹시라도 이번 영상이 좋아요수가 30개가 넘어가고 추첨을 통해 가지고 한 분 공개 구독자 댓글 추첨해서 자, 여러분 행복하시라고 해피니스 하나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태꾸알. 네, 그러면 마지막 다섯 번째도 힘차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커팅, 힘찬 오픈. 14박스니까 어떻게 보면 반카톤이죠, 반카톤. 정가로 샀으니까 반카톤이면 거의 할인하는 거 한 카톤 느낌인데, 네, 오늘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하나의 좋은 기운을 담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 거치대 두 개 다 썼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자, 첫 번째. 제발 에이스만 나오지 말아라. 꼬몽을, EV, 메탄구, 해독, 버프론, 고대, 조로아크, 야나와르몽, 화염.
Nope.
까비. 달라요? 첫 번째 뭐가 없어요? 마지막은 역시 다릅니다. 제발. 진짜 결과도 다르길. 결과도 다르길. 자, 드라곤, 메탄구, 모우령, 에브이, 버프론, 오브, 페코, 머리, 테라파고스. 자, 몬볼 아니면 마블이죠. 3, 2, 1. 아, 딩루 몬볼. 그래도 조금 선행 박스 느낌이 나네요. 지금 느낌 좋습니다. 선행 박스 느낌 나요. 자, 세 번째. 미라몽, 바다그다, 해골몽, 과미르, 무쇠바퀴, 대공동, 밀로틱, 그란돈, 파오젠,
Nope.
고동치는 달. 까비. 자, 네 번째. 지라치, 흑나승, 깨봉이, 돌핀맨, 회장, 티오, 벨, 고치달, 엘풍. 오, 잠시만요. 또 뭐 나왔어요? 히카드는 맨 마지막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카드 오픈.
미라모, 바다그다, EV, 베레진심, 밀로틱, 선도, 루처볼, 샤미드, 주피썬더. 자, 몬볼 아닌 마볼이죠? 초록색이면 좋겠습니다. 꼬뭉울 꼬뭉울 까비. 1진화? 1진화 보죠. 3, 2, 1. 브리투라스 까비. <laughs> 있는 거죠? 아하. 제가 지금 몬스터볼 레어를 모으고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 거 없는 거 해가지고 아날로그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아날로그가 편하더라고요. 아무튼 바로 다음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탕, 구르데, 맨돌핀, 드레런치, 엄니, 멜로코, 오브, 썬더, 충지에 과미드라. 좀 안 나온 게 나오긴 하는데 제발 진짜 안 나오는 가팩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발 진짜 나와라. 한바이트, 네이티, 해골몽, 멜로코, 오브, 바퀴, 그린차, 샤미드, 모래털가죽, 또 몬보라니 마블레어죠. 3, 2, 1. 아, 피난다. 진짜 지갑에 피나. 내 지갑에 피나. 이게 어딜 봐서 학생의 모습입니까? 아무튼 <laughs> 투잇은 투잇이네요. 저는 잘 근데 모르겠어요. 차라리 비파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비파가 없거든요 지금. 아, 레포르도 없다. 레포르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 그래도 아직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여러분. 카팩은 공짜 자리입니다. 자, 바다그다, 차데스, 네고치. 자, 좋아요로 응원 한번 해주세요. 스완, 모르페코. 어? 레어가 하나? 그러면 에이스인가? 자, 3, 2, 1. 맥시멈 벨트. 다르긴 다르네요. 지금까지 안 나온 게 나오고. 자, 아홉 번째 팩 오픈! 제발 카팩. 아, 까비. 바닥이다. 빈티나, 카지, 레지, 하솔, 통나방, 미라이돈, 주피썬더. 자, 몬볼레어는 마볼레어죠. 아, 주황색이네요. 3, 2, 1. 타투고 붉은 달. 하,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인데 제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만으로도 좋은 게 안 나오면 이제 나머지는 솔직히 싱글 카드로 구매하거나 소소하게 그냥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자판기 뽑거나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 같습니다. 제발 유종의 미를 거두자. 자, 비비스탁 해봤는데 레어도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소미야! 까비! 눈꼬마, 카르본, 그프리, 트로박사, 바닥트리오, 하반 부스터 버섯 3, 2, 1. 감투. 자, 그러면 오늘의 대망의 힛카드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우선은 좋은 거는 좋은 것끼리 따라다니는데 피나가 나왔죠. 자, 과연 어떤 결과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가 피날지 아니면 저 나쁜 결과를 피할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3, 2, 1. 보너스로 코인을 뜯어가는 보너스 코인 타부자고가 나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EV 자체가 안 나오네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자, 마지막 정답은 타부자고. 빠밤. 네, 이렇게 해서 대망의 5박스를 했는데 마블 2개랑 SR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SAR. 그래도 no SAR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나이스입니다. 일반 박스는 고레어가 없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조금 힘이 빠지는데 그래도 이거는 다 나와가지고 기분은 좋습니다. <laughs> 좋은 게 맞나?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